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라스베가스고요. 지금 저희 숙소 체크인만 하고 라스베가스 시내 구경하러 이제 가고 있습니다.
썬더버드 호스텔이라는 데를 묵고 있는데 이제 3주 후면 할로윈 데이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유령 같은 걸 해놨어요, 곳곳에.
왜 그리고 알록달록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뭔가 약간 휴양지 온 느낌도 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한 5시 정도 됐거든요. 저희가 이제 예상했던 시간보다 조금 늦어져가지고 빨리 가서 이제 라스베가스 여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go!
<laughs> 좋아.
이게 저희가 일주일 동안 탈 붕붕이죠.
일단 아울렛, 노스 아울렛으로 가는 거고.
선글라스 쓰니까 어두워가지고 지금 약간 노을 지는 줄 알았다.
완전 가까우니까 좋다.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라스베가스 프리미엄 아울렛 도착했습니다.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이거 왜 화면이 기울어지냐?
이 모습이 너무 예뻐.
응?
운전할 때 딱 이렇게 뭔가 선글라스 끼고.
그래? 노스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저희가 볼 거는 친구 선글라스 본다고 했고, 저도 그냥 가볍게 LA 써있는 모자 있으면 보고, 그리고 나이키 한번 가볼 거고, 그냥 폴로 이 정도만 그냥 빨리 후딱 보고 가려고 하거든요. 좀 괜찮은 아이템을 좀 득템했으면 좋겠습니다. 시몬? 시몬 어플에서 그 혜택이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라스베가스 노스 프리미엄 뭐가 있나? 지금 인터넷이 잘 안 터지나 본데. 폴로 과연 얼마나 할인해야 될 것인지.
오, Enjoy 15%. 모바일 이거 다운받으면 15% 할인이 된다. 이 모자 어떠냐? 나 이 핑크색 모자 아까 써봤거든?
일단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이라서 괜찮아.
그치? 싼데? 49.5. 여기서 15% 할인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그래?
노란색보다는 분홍색이 낫지. 야, 이거 괜찮지 않아?
어, 이뻐.
재밌다, 재밌어. 뭔가 따뜻한데 따뜻해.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덥지 않아, 따뜻해.
아까 같은 불쾌함은 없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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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까 진짜 괴로웠어.
맞아, 맞아. 쉑쉑이다. 아, 좋다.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
너무 좋다.
야, 모자 여기 깔렸다, 야.
가보자, 가보자.
좋아, 좋아.
나는 그 각진 거 말고 약간 흐물흐물한 재질을 좋아하거든?
흐물흐물한 거?
근데 이런 데는 좀 각진 거 같잖아.
폴로처럼? 야, LA 여기 깔렸다, 야, 여기 LA 여기.
근데
야, 모자 진짜 많다.
이렇게 각진 거는 뭔가 나한테 좀 안 어울리더라고.
What's your name? <laughs>
아,
Taking you back across seas, bitch.
Say hello.
Hello.
Cross the pond.
<laughs>
야, tax 붙는다.
아, 진짜?
이 금액 아니야.
얼마나?
내가 지금 29불이잖아. 32불 결제했어. 한 10% 정도 붙는 것 같아.
아, 진짜? 10%? 마음에 드는 모자를 득템했어요.
이제 이런 하얀색이 좀 깔끔하고 이쁘긴 하다.
그지. M이나 L 사이즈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여기가 좀 큰 것 같아. 아, 근데 없나 봐. 저기 있던 거지?
아까 그거야?
응.
네, 여러분 지금 저희가 막 쇼핑을 조금 하다 보니까 벌써 날이 어두워졌고 지금 시간이 6시 반 정도 됐어요. 원래 사고 싶었던 게 LA 파란색으로 된 모자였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하얀색의 그 로고가 파란색으로 된 거 이걸로 샀거든요. 35.75달러? 그래도 마음에 들게 잘 산 것 같아요. 나가려고 주차 정산을 하려고 왔는데 이거를 더 스캔해볼게요. 주차할 때 받은 건데.
응. 5달러? 5달러? 잔돈이 진짜 많이 필요하구나, 생각보다. <laughs> 짜잔!
오, 영수증. 이걸 아마 나갈 때 내면 될 거예요.
Thank you.
가자. 아, 밤 되니까 좋다. 역시 라스베가스는 밤이지.
좌회전입니다.
아, 지금 관람차 오면 진짜 예쁘겠다.
1
우와.
와, 야, 저 에펠탑 저거 얘기한 거구나, 너는.
와. 아, 멋있다.
화면이 또 틀어져. 이게 흔들려가지고 그런 거 같아.
4분의 1마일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이게 라스베가스지.
그래, 와, 그래.
아, 진짜 마카오 느낌이야. 이게 약간 카지노 있는 호텔들이 많으니까.
우회전입니다.
와, 여기 무슨 여기 놀이동산 같다. 와, 와, 미쳤다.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와, 여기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멋있겠다.
여기 맞아?
너 카지노 로얄. 맞네, 여기 카지노 로얄.
어디?
맞아, 맞아. 이거 아웃백 있는 건물.
아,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이 앞을 수가 없는데?
아, 여기 좌회전 신호가 있는데?
일단 유턴이긴 한데.
막. 와.
도착했습니다.
오, 진짜 그 checking하는 게 없네. 비디오 카메라.
저희는 이제 그 라스베가스 시내 돌아보려고 이제 왔는데 원래 베네시안 호텔에 무료 주차가 돼가지고 거기다 하려고 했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제 라스베가스 호텔들이 관광객들한테 그 무료로 주차 개방했던 거를 약간 다 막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베네시안 호텔도 무료가 아니라는 그 글을 봐가지고 급하게 이제 아직도 그 무료로 개방하는 데 찾아보다가 그 근처에 카지노 로얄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와가지고 이제 주차를 했습니다.
지금 바로 가서 카지노? 아니면 가는 길에 관람차 있으면은 관람차 하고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지 않아?
그래.
그치? 그래서 나는
먹고 돌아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아, 노래가 나오니까 확실히 뭔가 더 신난다.
맞아. 물론 알아들을 수는 없지만.
<laughs>
알아.
볼래 우리? 저희가 지금 인생샷을 건져가지고 대박이죠? 와, 대박. 오, 이렇게 카지노도 있고 이따가 카지노 저희도 갈 거예요. 오, 야, 관람차 저기 있다.
아, 저거 얘기한 거구나.
여기에 그 거리 분위기가 너무 예쁘니? 이런 바가 되게 많아, 데킬라 바. 플라밍고 사람들 여기 많이 오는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
오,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와, 미쳤어요. 오. 지금 줄이 살짝 보이시나요? 이게 짚라인이에요. 갑자기 사람들이 쭉 내려와가지고 깜짝 놀랐어.
이제 진짜 여기 오니까 또 더 실감이 딱 난다. 여기는 뭔가 waiting이 되게 많은데? 인앤아웃 버거 여기도 있다.
Oh no, your bag. Your bag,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짐 검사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올라가고 있어요, 저희는. 오, 야, 흐물흐물거린다, 우리가. 냄새 너무 좋다.
이거 팝콘이 그 영화관 냄새야.
맞아. 와. 티켓 여기서 한 번 더 보여주나 봐.
그런 거 같아.
Thank you. 오. 아, 사진 찍는다.
Give each other a hug. And look up back scared.
와, 너무 예쁘다.
야, 진짜 크다.
너무 예쁘다.
지금 이거 하이롤러 관람차 타러 왔는데 이게 막 흔들흔들거리고 약간 무섭다는 그 의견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탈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냥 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미 티켓 산 거.
오, 되게 넓다.
야, 근데 나는 진짜 우리 둘이나 맞은편에 앉아가지고 그렇게 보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클 줄 몰랐어. 이 큰 관람차를 언제 타보겠어. 맞아.
우리도 이제 슬슬 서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얼굴 표정 있어. 대박. 보여? <laughs> 진짜 귀엽다. 아, 완전 귀엽다.
올라가면 대박이겠다.
근데 막 생각보다 야경이 엄청 좋거나 막 그렇지가 않다.
건물이 많아가지고.
그냥 막. 저거는 되게 무슨 막 지구처럼 해놨다. 와, 진짜 멋있어요. 오. 근데 저거 되게 사실감 있게 되게 잘 멋있다. 좋다. 막 야경이 막 화려하진 않은데, 근데 넓고.
아, 진짜, 아니, 넓잖아. 우와, 무서워.
오, 본쇼 한다.
오, 야, 여기서 보면 되겠다, 야.
<laughs> 오, 오, 대박.
<laughs> 잘 보이네.
본쇼.
야, 다 봤다, 야.
그러네, 지금 8시였네.
아, 진짜?
아, 근데 앞에서 보면 진짜 멋있긴 하겠다. 맞아. 저희는 지금 더티도그라는 핫도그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식이랑 같이 시켜가지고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칼날이 안 듣고요.
아, 근데 미쳤다.
진짜 안 잘리고.
너무 살 것 같아.
오, 야, 빵이 구워졌어.
구워졌다고?
오, 구운 빵이야.
오,
그냥 빵이 아니야.
감자 대박이죠? 그리고 빵이 약간 구워져서 나와가지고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뭔가 미국의 맛 같다.
야, 근데 간 진짜 세다.
먹기가 힘들어, 그리고.
우리 이거 먹고 카지노? 응. 땡겨줘야지.
돈 쓴 거 다 벌어오자.
그럼. 근데 오늘이 마지막 여행이야. 다 이래가지고. 집에 갈 돈 없어.
아, 에펠탑. 지금 밤 10시인데도 아직도 사람이 길거리에 이렇게 많아요. 라스베가스는 치안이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 저기 뭐 춤춘다.
Here we go, ladies and gentlemen. There's only showtime. Everybody move up to the orange cones, ladies and gentlemen.
와, 2층으로 올라가도 진짜 예쁘겠다. 여기가 그 에펠탑이 그려지나 봐. 오, 신기하다.
칩으로 환전해야 되지 않아? 서로 현금으로 넣어도 되나?
뭐야? 뭐야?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아무 보이는 호텔에 있는 카지노에 들어왔는데 되게 정신이 없어요. 그 게임이 잘 됐는지 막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닌데 일단 저희가 게임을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물어보니까 뭐 코인 같은 거 바꿀 필요는 없고 그냥 현금으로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10불 먼저 시작해.
너 되게 좀 타짜 같아. 오, 과연.
아, 내가 얼마나 지금 크레딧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지. 이거 아닌데? 아, 일단 해보자. 해보다 보면 알 거야.
뭐야? 안 된 거야?
뭔데?
끝이야? 한 판이 이렇게 끝인 거야?
그치? 아닐걸? 몰라? Do you want cash one? Yes. 어?
이게 뭐야?
짜증나. 10불에서 1불 됐어. 내가 지금 1.2불인 거야.
아, <laughs> 야, 이거 이러다 내가 훅훅 쓸 것 같은데?
내가 지금 10불, 10불 10,000원, 2만 원, 3불 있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넣는다.
어, 오케이.
10불 말고 더 할 수 없나?
뭐야, 어렵다. 오, 아, 뭐야? 내가 뭘 선택해야 되나?
아닌 것 같아. 된 것 같아.
Game over, play now.
해보자.
얼마나 올까? <laughs> 과연.
몰라. 과연. 짠!
우와! 우와!
<laughs> 10불 넣어서 14불 됐어.
오! 오, 야, 괜찮다.
근데 왜 당첨된지 몰라.
그러니까, 이게
<laughs> 아, 이건 이제 계속 갖다 주면은 이제 거기서 돈으로 바꿔주는 거겠지?
돈으로 이제, 오, 하시니까 티켓 넣어주네.
이것도 넣어버려. <laughs> 이거 어차피 싼 거잖아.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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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된다, 된다. 아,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내놔! 벌써 끝났어?
끝이야?
그런가 봐.
헐. 그래도,
7.8이네. 7.8이네.
일단 10달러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되는 거야? 내가 당기면 되는 거야?
뭐야?
끝난 거야?
끝나버렸어. <laughs> 야, 왜 안 당기게 해? 안 당기게 해줘.
뭐야?
뭐야, 또 됐다. 뭐야?
올라가는 거.
또 얘 당기는 거 그래. Game over. 한 번 더, one more. 이게 원래 이게 아니고 이거 누르고 찍 당겨야 얘가 내려가는 거야, 레버가. 근데 왜 그렇게 된 거야? 어? 아, 뭐야? 또 올라갔어. 야, 이거 재밌다. 이거 계속 할 수 있어. 재밌다, 이거.
그러게.
아, 그래.
네, 어떻게 하냐고.
이거 안 누르고 그렇게 당기면 된다. 민지 한 번만 당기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한 번만 당겨. 플레이를 누르지 말고 얘를 당겨.
아, 그래?
응. 뭐야? 또 올라갔어. 당겨.
당겨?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네가 남은 돈이야. 이 돈으로 계속 돌리는 건데 이게 지금 바가 맞아야 이제 네가 당첨이 되는 거거든.
어. 아, 하면 되지 또?
응. 오케이.
아, 근데 되게 오래 할 수 있다.
그렇지, 재밌네.
어?
제발 본전만 찾자.
그러니까.
아, 근데 이거 되게 중독이다.
안 돼. 그래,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네가 cash out을 해도 되고 그냥 계속 해도 되는 거지.
한 번만 더 할래.
어? 어? 예, 예, 또 올라갔다, 야.
어떡하지? 한 번만 더 해.
너 아직 반도 안 잃었어.
그래.
<laughs> 오! 뭐야?
야, 쫄보여가지고 cash out 할게요.
상관없어, 상관없어.
Cash out 어디서 눌러?
뭐야? 이거 어떻게 빼는 거지? 나오나 보다, 이제. 나왔어, 나왔어.
아, 이거 한번 해볼까?
6.8달러.
이 게임은 진짜 완전 애기들, 완전 초보들이 좀 저 같은 쫄보들이 하면은 딱인 게임인 것 같아요. 10달러 넣고 6.8달러를 건져서 3.4달러를 잃었어요.
뭐야? <laughs> 뭐야? 점수 900 올라가나 보다. 내가 지금 900 당첨됐잖아.
예.
Everything okay? You like, can I see IDs?
아, 예. Thank you. 아, ID?
ID?
아, ID?
Passport?
근데 되게 화려한 사운드에 비해서 너무 소박하게 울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무슨 저거 $1,000 받아 죽는 줄 알았다.
시작 자체가 It's not in Paris. The only.
야, 그래도 저기서 이런 거야. 조금 건졌다, 야.
Where does it say? What casino does it say?
너 얼마 40 써서.
내가 지금 40달러 넣고 여기 그러니까 30이야. 30 thank you. 총 23 잃었어.
Aria is a different casino.
23달러. 23달러. 얼마 안 잃었네.
되겠다.
아, 막판.
아. 될것, 아, 어렵?
네, 여러분. 저희는 카지노에서 돈을 아주 시원하게 잃고 오늘 일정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원래 11시에 미라지 호텔에서 하는 볼케이노 쇼도 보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벌써 11시 이제 3분 전이어가지고 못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차 가지러 가가지고 오늘 일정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know where I've been. I don't know where I'm going. Been holding on to the past, but this life.